아, 떡나오다 이거?
그렇지. 아니, 뭐 팔던데. 조개구이 뭐 어쩌고저쩌고.
응?
조개구이.
아니다.
아까 좀 보니까 뭐 조개 손질 뭐 어쩌고저쩌고. 근데 할 거면 빨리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? 아니면 전화를 한번 해봐.
근데 어묵 있고 막창 있고 나.
아, 충분하다, 근데.
이게 50% 세일 한 거더라.
한 거라고?
네.
아니네, 50% 아니네. 28,000원인데.
아니 근데 아까 전에 50% 적혀있던데. 응?
아닌데.
맞네. 현무하게 적혀있던데.
모르겠다.
오, 얼만데 그거? 나 여행 갈 때 이거 하나 사갈까 했었는데.
이거? 이게 50 정도 하고, 이게 20 정도?
이거 말아서 한다 이거.
이거?
유튜브 하려고.
이거 유튜브 찍잖아.
유튜브 한다고? 뭔데?
유튜브 계정 있는데.
뭔데?
남들 하는 거 다 하는 채널 쳐봐.
남들 하는 거? <laughs> 잘 되긴 글렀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놓고.
아이씨, 안 차가운데.
쫙 올라오는 거 아니야, 이거?
이래 하고 있어요, 올라오대.
응.
너무 미지근한가 이거?
그렇네.
되나 지금? 차가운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래 넣어놓으면 차가워지겠나? <laughs> 좀 넣어놓을까? 아, 여기 다 옮겨놔. 잠깐만, 좀.
이런 거 이거 이렇게 좀
그래, 술태야 먹은 거는 얼음 안 해도 되고.
그건 뭔데? 백세주.
저거 한 개 14,000원이지, 정말. 내가 안 샀대, 오다리가 샀대.
잘했네.
<laughs> 바로 꼰질러 보고 이제.
술에 들었어야 돼.
<laughs> 쓰레기를 바로바로 정리합시다. 그때 해보여, 정말. 쓰레기 바로바로 해야겠다. 아, 내 쓰레기 봉투 한 개 사온다 하는 걸 깜빡했네.
이거 매점 없나?
좀 지저분해 보이나?
이거 하나 땡깁시다.
근데 이 고프로가 밤에는 잘 안 찍히거든. 어두워.
끝인가 이거? 아이고.
어휴, 추워.
아, 이거밖에 안 뜨지.
응?
다 이런 거밖에 안 뜨네, 등유난로.
먹었어, 이래야지. 아, 좋은 아침입니다. 좋아요. 자, 현재 시각 8시 30분.
<laughs> 종국 설마 추워서 다시 갔나? <laughs>
뭐라고?
추워서 들어갔어.
니 지금 정수리에 땀 나고 있고. <laughs> 대단하다 정말 진짜. 야, 한 놈 남았나?
추워. 홈런 뭐 귀신. <laughs> 한 번에 몇 개씩 먹노? 네 번이면 없어지겠네. <laughs> 빨리 홈런 없어지기 전에 뭐.
먹어 빨리.
<laughs> 너무 춥다 진짜. 날씨는 좋네.
아,
힐링 중이가.
어?
힐링 중이가.
아, 나 배가 왜 너무 고픈데?
현실장.
안녕하세요, 헬스장입니다.
날씨 죽입니다.
날씨가 아주 나이스하네요.
네.
이런 날 불고기를 먹어줘야 됩니다.
불고기를 먹으러 갑니까? 23분 남았고요.
<laughs> 브이로그 감성을 좀 아시네요.
아, 날씨 진짜 좋다.
너무 좋네. 와, 구름이 진짜 예쁘다.
도착했습니다. 종구 왜 안 오노? 안 오노?
많이 포기해야겠는데?
어? 몇 분인데 지금? 아이가?
11시 반.
아, 11시 반이가.
어.
11시 반이라고? 10시 반이 아니고?
아, 그래, 11시 반.
11시 반?
응. 그래, 그래서 내가 계속 했잖아.
아, 나 10시 반인 줄 알았지.
어, 아니다, 11시.
나도
응?
뭐 맞아. 야, 11시 반이었네.
그거 니 알고 있었잖아.
아까 11시 반이라 했잖아.
어.
그래.
나 10시 반인 줄 알고.
10시 반이다.
그러니.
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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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야.
원샷
야, 이거 뭐고? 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?
야, 찍고 있노. 아, 차가워. 씨.
어.
사봐라.
네.
네. 어.
오늘 유튜브 데리러 가나?
그래서 12월 9일 한번 살짝 선영이한테 찔러 넣어봐.
그거 아까 공부 말고 이 은하 놀러 가는 날이야.
아, 이게.
새끼 치고 똑같으면서 뭘 또.
나는 가잖아. 한번 하잖아. 한다 해서 왔잖아.
너도 한번 하지.
응.
우리 한번 했잖아. 했더라 우리.
그때 한번 치고.
아, 외관에서 갔구나.
근데 니 그날도 니 혼자 갔다 했어. 계속 우리 저녁에 잠시 놀러 간다 뭐 이렇게 얘기했어.
좀 같이 간다 그러면 안 돼. 혼자 가.
가는데 거기 이제 내가 되지. 하나 또 가고.
12월 9일날 딱 가면 딱 좋겠는데.
이 새끼 막 들어 말고 분위기는.
그때 니도 와야지. 그거 잘 한번 짜맞춰봐라.
어렵나?
노력 좀 해봐라.
시부 언제 왔는지 기억도 안 나.
좋다.